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아이들의 소중한 귀를 보호해줄 베이비반즈 이어머프 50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비행기 탈 때 필수템, 편안함과 안전함을 동시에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4위입니다. 새킨드 비행기 기압용 귀마개로 편안한 비행을 경험하세요. 37% 할인된 9,900원에 득템하세요. 탁월한 기압 조절 기능으로 귀 통증 걱정 없이 즐거운 여행을 만들어드립니다. 두 쌍, 총 4개 구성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. 3위입니다. 룰루레빗 해피쓩이어 비행기 탑승, 이제 걱정 끝. 영유아의 소중한 귀를 보호해주는 기특한 귀마개가 43% 할인된 19,800원에 35,000원 상당의 제품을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여행을 선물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. 비행 중 귀 건강을 지켜줄 웰핏 밀폐 이어플러그를 만나보세요. 61% 파격 할인가로 편안한 비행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1위입니다. 여행의 설렘을 더욱 편안하게 Macks 플라잇가드 귀마개로 비행 중 기압 변화 걱정 없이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 단돈 8,900원으로 귀 건강.